형님은 그 리니지 방송하는 그 큰별형이라고.
안녕하세요.
예, 빅샷캐리 일단은 도전할 거고 오늘 오늘 드슬을 몇 번 할 거지?
육십오 번.
육십오 번 도전할 거고 드슬. 예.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어디서 왔죠?
저 부천에서 왔습니다.
부천에서 온 그 응원단장.
응원단장.
예, 응원단장이고. 그리고 이분은 잠실에서 온 돼지.
개돼지입니다.
<laughs> 잠실에서 온 돼지고 입에 집에서 프리랜서고 오늘 다섯 번 도전할 거고.
여섯 번.
그거 써, 그거 얘기해.
여섯 번?
여섯 번 채워놨습니다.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도전할 거고.
그거 얘기해야지.
예. 누구? 이분은 그 와이프랑 같이 보다가 제가 이제 형수님 옆에 계시다고 뭐 육백만 원 과금했다고 이렇게 드립해가지고 집이 풍비박산 돼가지고, 예, 지금 뭐 법,
쫓겨왔습니다.
찬양님.
지금 법원을, 예, 법원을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라고 하네요.
아, 다 알잖아. <laughs>
와이프가 이제 너는 지금 게임에 육백 쓰고 나는 지금 장난감 값도 아끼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집에서. 그래서 욕을 많이 먹고 있다고 하네요.
됐다, 됐다, 됐다!
자, 됐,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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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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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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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손 떨지 말고, 손 떨지 말고.
천천히.
컨트롤 V.
그렇지.
됐다. 됐어.
어, 됐다, 됐다.
뽑고 됐어.
아, 비밀번호.
안 돼!
비밀번호 다 나와.
아! 아, 잠깐만.
비밀번호.
전설, 전설, 오케이.
아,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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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려, 눌려, 눌려.
클릭!
어, 한 번에 돼. 두 개, 두 개씩 해, 두 개씩, 두 개씩 해.
두 개씩 해, 두 개씩 해!
두 개씩 해요, 두 개씩.
두 개씩 해!
두 개씩 해. 제자, 빨리, 빨리, 빨리.
네, 그럴 시간 없어.
아, 두 개씩 제작을 두 개씩 해야 되는구나.
어.
어, 어.
나오냐? 어! 어, 두 개, 두 개.
와, 안 나버리네.
아,
아,
잠깐만, 이러면 끝난 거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직 남았어.
한 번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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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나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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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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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더, 더 뽑아야지. 더 뽑아, 더 뽑아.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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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뽑아, 더 뽑아, 더 뽑아.
한 번 더, 빨리, 한 번 더. 그렇게, 그 눌러, 눌러, 그냥!
아니, 그냥 제작,
빨리, 빨리 눌러.
눌러, 그냥!
제작.
아, 제작 하나구나.
어.
하나 남았구나.
어.
와, 씨.
아, 저기잖아.
대기, 대기.
아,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뭐야? 야, 시작하면 또 버리네.
아, 그리고 그것도 카, 카드 클릭도 해야지. 열어, 열어, 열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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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거 최저 두들이에요? 어!
도전, 도전.
우와!
야, 이 미쳤다, 이 씨.
시작, 시작.
뭐야, 이거? 아, 이거 눌러, 이거 눌러.
해야지, 눌러야지.
눌러야지.
번개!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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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우와!
아!
와!
와, 진짜, 와, 야, 씨발, 여섯 번 받아.
그래도 두들려. 와,
와, 미쳤다.
와,
아, 돌리, 돌릴 필요 없어.
와, 이게 나온다고?
아, 돌릴 데 없어.
돌릴 거 없어.
나중에 다음 거.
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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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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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야,
법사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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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니, 아니, 뭐, 법사? 이게 법사네.
아, 확정, 법사, 확정, 확정.
법사네.
바로 확정.
법사야, 법사, 법사야, 이
네, 바로 확정. 돌릴
야, 레전드
사람.
필요 없어.
썼다.
어, 와.
다음 거, 다음 거.
법사거든.
변신해.
어, 카드, 카드 교체.
들어있네. 카드에 떠있네.
어, 빨리 없지, 빨리 없지.
확정, 확정.
오, 확정, 빨리, 빨리 확정, 빨리.
와.
와!
와, 기다린 보람이 있네.
전설 올라올 거 아니야. 혈탈해라. 혈탈해라. 난리 났어. 와, 변신해, 변신. 즉시 변신.
야,
야,
와!
야, 미쳤다.
야, 기란 많은 사람 쫓아.
아, 다, 야,
야, 족까지 나네.
와.
다크스타죠. 와,
야, 근데 조가 걸어다니는 거 처음 본다.
야, 씨.
날라다녀야 되거든, 원래.
어, 와, 진짜.
와,
야, 진주 한번 빨아줘, 날라다니게.
야, 지렸다.
와,
홀리, 홀, 아, 홀리가 없나?
홀리 있지.
아, 홀리 있네. 어. 진주 하나 빨아봐.
와, 지렸, 진짜 지렸다 이거.
날라다니거든. 개빠르거든.
와,
와!
야, 박수.
야, 진짜 소름 끼친다 이거.
야, 땅에 발이 안 닿네. 아.
와,
아, 어, 사람들 쫓아오는 거 봐.
와.
사람들 쫓아오는 거 봐.
아, 쫓아오지.
와, 찬양하네 진짜.
오, 와.
야, 야,
찬양이지.
캐리스 서브 최초.
마법 연사 좀 보여줘. 야, 법,
와.
시, 시승 가죠.
버프 늘려.
야, 어떻게 보면 최초야 이거는.
야, 법사가 법사 나와버리네.
와.
기가 막히네.
아,
와, 멋있다.
아,
어디 어디로 가야 되지?
이 게임 때문에, 이거 방송 때문에, 방송인도 아닌데 집안에 가정불화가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되죠, 형님.
예.
이미 일어났어요, 근데 근데.
아, 아니, 아, 무슨 소리야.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에이.
아, 빨리 가가지고 그러면은.
여자는 가정 지금 화났어도 지금 들어가서 풀면 돼. 왜냐면 점점 안 들어오면 이제 화가 이게 뚜껑 열리거든. 내가 또 많이 싸워봐서 알아. 멀리 안 나갈게.
아, 네, 네, 네.
예.
네, 즐거웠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가고.
조심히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축하드려요.
좋은 꿈 꾸고.
축하드려요.
예.
아,
아, 아까 드슬 뽑은 시, 뽑은 사람 방송하고 있다는데?
어, 일부러 안 읽고 있었어요, 형님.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찬양님 방송한다고.
아.
<laughs> 일부러, 어, 일부러 단 일에, 어, 어그로도 주기 싫어갖고 안 읽고 있었지, 나는.
아, 뒤통수 지금 혈압 올라오는 거. 얼굴 빨개졌어.
아니, 왜 방송을 하지?
아니, 얼굴 왜 빨개졌냐?
아니, 목적이 그거였어?
내가 볼 때, 아니, 아니, 콩가루 쪽이 그게 있네.
아유, 좀 만만이 좀 진짜 화난 건데.
어, 그, 하는 이유가 있어. 다, 예. 야,
말도 안 했는데, 나한테는 그러면은. 그런 말을.
그러니까 말을 하면 괜찮은데.
그러게.
어, 어,
아, 원래 비제이라고?
언질도 안 했네.
원래 비제이인지 몰랐잖아.
어, 그럼, 그럼.
아. 아.
아, 물 좀 먹어야겠다. <laughs> 따뜻한 물 좀 더 줄까? 어,
네, 주세요.
소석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딱 뽑아서 딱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풍도 터지고 멘탈도 터지고.
어떻게 뭐, 끝나고 나서 약속을 하자. 어떻게 뭐, 만약에 아무도 안 나오면은 각자 집에 가자고.
아, 예, 그럼요.
아, 그럼 가야지.
만약에 했는데 우리가 다 조지면은 각자 집에 가고, 형 뭐 밥이나 먹죠 이런 말 하지 말자 서로 간에.
예. 아, 그냥, 아,
아,
괜히 눈도 마주치지 말고 그냥 갓길 가 그냥.
밥이라니요.
인사도 하지 말고.
예, 어.
예. 누구 하나 나오면은 뭐 어디 좀 뭐 저기 푹 쉬러 가자고.
아니야.
그래요.
아, 그럼.
아이,
잠이나 자러 가던가.
아, 그래, 오케이.
아, 그럼요. 예.
어,
사우나 가야, 사우나.
다들 피곤하니까.
사우나 가던가.
아, 사우나 가야지.
음.
어, 사우나 가던가.
<laughs> 읽는 순간, 에, 궁금하니까.
아, 오만 명. 아이, 만만이가, 만만이가 중간이죠.
감사합니다.
둘째죠.
예. 아,
우리가 가운데.
예.
아, 예, 저, 저, 조금 좀, 저, 예.
허리 아프시니까. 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가! 왜 안 뽑혀?
뭐야, 아, 이 새끼들 이거. 기다렸는데, 와.
자, 바로 가자! 배려하고! 오백만 원 다시 벌면 되지 뭐.
그치, 그치.
아이, 족같은 거 뭐 돈은. 가자, 바로 갑시다. 두 개 써. 총 육십오 번 도전하면 육십오 번.
제발! 여기 그냥 빨리 나와요. 첫 번째 나와버려, 그냥. 씨.
그렇지. 오백만 원.
아, 여기서 안 나오는 거 말이 안 되지. 나와, 아.
형, 천천히 될 것 같아.
아, 여기는 어차피 함정이, 예.
어, 예. 예, 빨리 할 거 없어요. 예, 천천히 해요.
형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요거야. 그냥 막, 아, 그냥 막 보지도 말고 누르래요.
빨리, 빨리 하래요.
와, 씨. 열두 개. 어.
아, 씨.
야, 이거 말이냐, 이게?
열여섯 개,
야, 씨, 야, 이거 욕밖에 안 나오네. 이게 게임입니까?
이번에 느낌 좋다.
어, 가자.
이번에.
어.
와, 이게 안.
스물네 개.
야, 미쳤다. 아니, 클릭 한 번에 이게 육십육만 원인데. 야, 이게 너무하는데, 이거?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와.
아이큐티비님.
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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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다섯 개. 어, 잠깐, 잠깐.
되게, 되게,
스물다섯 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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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스물다섯 개. 아, 잠깐, 잠깐.
스물다섯 번, 스물다섯 번, 스물다섯 번이, 스물다섯 번이, 오케이.
지금 이거까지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신화, 신화도죠?
시다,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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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여기, 여기서.
시다, 시다.
어, 다 갈게요.
드슬 나와도 시다 도전 가능하고. 제발!
자, 가자, 가자, 가자!
번쩍! 번쩍! 번쩍!
두 개.
번쩍! 번쩍!
아유.
번쩍! 와! 씨.
되게, 되게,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있어요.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괜찮아.
어, 아, 이거 다시 돌려서 이걸 중복, 어, 어, 중복 채워야 돼.
패던. 패던 나이트는 저 뭐네. 저 암흑기사 전설아냐.
중복 채워야 돼. 어, 중복 채워서
와, 존나 멋있다, 암흑기사.
이거 중복 다시 뽑기 해서.
아니, 남은 거 그냥 돌리는 게 낫지 않아? 이 형이 그냥 다 먹어버리는 게 낫지 않아? 저거 어디다 쓰실 건데?
아니야, 아니야. 하, 혈원이 한 명이 돌릴 사람이 있어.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시 해서 중복 채우면은 다크슬레이어 저 신화도전 가는 거야.
바로 즉시 확인해, 그냥.
응.
예, 어차피, 어차피 뭐가 나오더니, 예,
드슬, 오케이.
어.
뭐가 나오더니니까.
야, 이거 전, 야, 신화 변신 도전합니다.
야, 이- 신화 갑니다.
와, 신하다.
아, 신화 변신 도전.
와, 제발.
이거 미치는 거네, 이거. 예. 아.
잠깐만, 재물을 바치고, 재물 바쳐 바치고, 이거 희귀 까서 재물 바쳐 올리고, 올리고 갈게요.
좋아, 느낌이 좋아. 어. 그냥 시원하게 가요. 어. 시원하게, 느낌 좋아.
아, 나 원래, 난 원래 이렇게.
느낌 좋아. 어. 어차피 재물이라며. 예.
아, 하나 쳤네요.
어, 오, 뜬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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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뜨면은 신화도전 두 번 가는 겁니다, 형들.
야, 뜨면은, 씨발, 진짜 존나.
와, 레전드다, 형. 진짜, 씨.
야, 이런 걸 어디서 써.
와, 씨. 레전드야, 레전드, 씨.
와, 미쳤어. 야, 보, 야, 생방송 보는 것도 재밌다, 이거.
와, 씨.
시청자 모드네, 이거. 여기서 만약에 나오면은,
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제발 주세요!
번쩍, 번쩍, 번쩍. 이번에, 와, 아, 이걸, 이걸, 와.
한 번에, 이걸 한 번에 간다고? 아니, 돈, 와.
팔 장만 나와라.
아, 집에서 석유 나오나 봐.
갈게요. 삼, 이, 일.
다섯 번에 한 번.
어, 이게 말이 되는 플러스야.
이게 미,
우와, 오케이.
오, 이득, 이득, 이득.
오!
하나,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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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
네 번 더.
아직도, 오, 이렇게 많이 남았어?
어, 한정이니까 갈게요.
제발.
된다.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더.
아.
아유, 개씨.
아유, 씨, 에이씨, 이 새끼들, 씨. 이번에 두 장 나온다. 이번에 두 장 나온다.
제가 부탁한다. 아! 아!
아우, 좀 줘라, 좀!
오!
아, 씨.
씨발.
와.
좀 줘!
와, 이 새끼들, 씨.
이거 하나에 얼마야?
제발.
아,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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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만 나와줄
몇 장 남았어? 몇 장 있어야 돼, 이제?
세, 다 뽑아야지.
다 뽑아야 돼요?
어.
와.
떠라! 떠!
와, 미쳤다, 이거, 확률.
와. 제발. 싹 다.
한번.
한 번에 그냥 세 개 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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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또, 또, 또!
떠라, 좀!
와, 클래스 미쳤다.
와.
와.
제발.
전화한테 카톡. 어, 야, 야, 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구구.
하나, 아직 더 할 수, 더 할 수 있어.
됐어, 됐어, 됐어.
더 할 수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있어. 나, 야, 이거 뭐 전,
제발 한 번만 더.
아니, 그냥 다 나와, 다 나와, 그냥 다 나와.
기계 아니야, 기계 이거는.
하나, 하나.
지금 뭐 자판기, 자판기.
끝내라, 끝내라.
아.
아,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았는데.
아, 더 있어, 더 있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들어와. 제발, 제발 플레이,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플레이. 제발.
아!
오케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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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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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됐다.
하, 하나,
됐어.
막장.
아.
아.
어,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야.
자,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전섭 최초 경로 신화, 신화무기 팔 장.
경로.
그것만 있으면 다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여기 지금 오 개월도 안 된 서버에서 십오억 쓰신 분인데, 와, 이거는 진짜 십 레전드입니다. 혹시 이거 팔 장 나오면은 이거는 진짜 미친 거야, 이거는.
완전 레전드죠. 돌아가면서 한다고, 이거?
아, 해야지.
이거 왜 돌림방을 내?
돌아. 아, 빨리 해.
와, 씨.
어, 나 이거 괜히 이거 한 번 클리어, 형님, 우리 본주 사백오십만 원 클리어 하겠습니다.
아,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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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온 이유가 있는데.
사백오십만 원. 와, 한번 씨, 아, 이걸, 아, 이걸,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를.
아, 이거 형님한테 인사해야죠. 나한테 인사해야 돼.
사백오십.
제발.
와.
팔 장만 뽑아줘. 팔 장만 뽑아도 괜찮아.
제발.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아유, 아유, 씨.
어, 미안, 미안, 씨발, 아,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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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우, 놀래라, 어우, 놀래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우, 나오면 레전드.
경로.
단 삼, 삼 퍼센트에 도전한다.
형님들 이런 거 방송 본 적 없잖아요. 추천 즐겨찾기 응원 좀 해주세요, 형님들.
예, 갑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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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로.
누릅니다. 삼, 이, 일, 갑니다.
플리즈.
어, 제발!
아!
오, 어, 또, 야, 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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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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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무야, 일로 와. 염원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전섭 최초 신화.
팔 장만 주세요. 팔 장만.
간다, 쓰리!
예.
제이에스님 별풍선 오백이십 개 감사합니다.
투! 와, 와, 제발. 제발, 내 손으로 한 번만, 팔짝, 제발.
제발.
평생 못 해볼 일이야. 한 번만. 아!
야, 이거 뜨 레전드인데, 이거 진짜, 와.
자, 형 차례예요.
야, 이거 사백오십만 원어치.
할 수 있어.
야, 이거, 이거, 조리돌림 이거. 야.
제발.
아, 제발 주세요.
제발. 전설 최초, 전설 최초, 전설 최초. 와, 이거 세 장 남았다, 이거. 와.
두 번씩 할 수 있어. 괜찮아. 두 번씩.
아니, 이걸 해야 돼? 와. 부렁! 부렁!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주세요, 좀!
아! 야, 이건 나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용누야, 돌아가.
할 수 있어.
빛이 올 때 누른다.
안 볼까? 우리 안 볼까?
쓰리, 투.
아니, 마지막에 두 개 한 번에 가자, 용누야.
에?
그러면 돌자.
아, 그래.
돌자.
둘 돌자, 돌자.
돌자.
같이 눌리고, 셋이 같이 눌려.
어.
셋이 같이 눌리고 돌.
셋이
어, 셋이 같이 눌리고 돌자.
다 같이
아, 좀 제발 좀 뜨게 해주세요.
성공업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쓰리, 투, 원 누릅니다. 가자! 아, 제발!
제발 주세요.
전설 최초 신화 가자!
아, 제발 주세요.
어제 저녁부터 기다렸습니다. 전국의 개돼지들이 모였습니다. 자, 우리 무릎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형제들 손, 손잡고.
어, 제발.
자, 뒤로 한 번씩.
오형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제발
아깝네요.
도와드립니다. 하나, 둘, 셋!
저런 날 있으면 저런 날도 있겠죠, 형님.
아유, 좋은 날 있는 거지. 앞으로 살 날이 많으니까. 예. 그래요. 뭐 일단은 뭐 오늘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뭐 또 언젠간 볼 날이 오겠죠. 아마 오늘 당분간 못 볼 것 같습니다. 가자. 네, 저 가겠습니다.